이제 여행 온 거네. 여행 왔지. 내일 모레.
내일 모레 가? 모습이. 어, 진짜야. 근데 근데 건강해 보인다.
너무 좋아 보인다.
어, 좋아 보여.
고생 많이 했어.
아니, 세월 지나서 늙은 게 괜찮은데 건강하니까 좋은 거야.
야, 고생은, 고생은 다 했어.
어.
자, 반갑다.
어. 음. 문 닫아야 돼. 세상에 문 닫아야 돼 이거. 아무나 아무나 안 닫아줘 지금.
반갑습니다.
아, 여기 인사, 여기 또 인사, 참.
안녕하세요. 인사, 인사드려.
언니는?
오늘 미국에서 오셨어.
어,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오셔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그래서 왔대.
반갑습니다. 멀리 오셨네요. 네.
우리 전철도 안 되는데 왔대.
여러 가지지만 우리가 어떠한 얘기를 하든지 간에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년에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건강해야지 또 볼 수 있고.
항상 이게 항상 여러분들 생활 건강하고 술을 먹든 뭘 먹든 항상 건강해서 또 내년도 보고 내후년에도 보고 계속 이런 자리가 만들어져.
얘기했듯이 올 일 년 무사하게 지냈고 또 아무 이상 없이 우리 친구들 그 멤버들 그대로 지금 다 지금 모이고 있고 내년에도 일 년 뒤에도 그렇고 이 년 뒤에도 그렇고 계속 이렇게 볼 수 있으려면은 십 년 앞으로도 십 년 정도는 충분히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친구들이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야.
제가 이렇게 보면 기억이 다 나요. 윤성남 빼고.
윤성남.
몰라.
내가 윤성남 됐어 또?
진짜 몰라.
박상인이야? 상인이 옆에 손 사이 속에 있는 요 성남이.
건강하게 다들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뺐어요. 자, 미세스다.
동창의 부인이니까.
동창이랑 똑같아요.
동창의 부인이니까.
와이프도 다 동창이라 그래요. 우리 와이프도 다 동창이라 그래.
자기.
안녕하세요. 저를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자리에 오려고 저희 신랑이 정말 기대를 엄청 했어요. 그리고 저를 얼마나 못 갔는지 나는 여기 안 온다, 안 온다, 가지 말자 했는데 와야 된다고 모든 일정을 다 취소하고 여기 오느라고 정말 애썼어요. 그리고 미국에서, <laughs> 미국에서 사는 동안 저희들이 고생도 많이 하고 어려웠던 일 있고 또 뭐 또 때로는 즐거웠던 일도 있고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저희 신랑이 정말 절대로 동창들을 안 잊고 늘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애기처럼 전화기를 귀에다 대고 밤새도록 들어요. 근데 그때마다 눈을 뜨고 그걸 보는 거예요. 이제는 좀 더 자주 나올 거고요. 이제는 조금 편해져, 편해져서 제가, 제가 안 나오더라도 혼자라도 보내서 자고 갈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네. 자, 우리 미세스의 박의 미래의 행복과 즐거움과 또 행운을 위해서 자, 일어나서 일어나서 크게 여러분의 심신과 럭키 행복한 박수를 크게 줍시다.
네, 네. 네.
오! 일어나! 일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저기 우리 이동철.
사십칠 년 만에 또 이렇게 어, 멀리 다른 곳에 떠나서 또 오늘 이렇게 보게 된다는 게 어, 살아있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거 아니고 아까 뭐 이야기했지만 그런 부분들 건강 잘 챙기셔가지고 오랫도록 아까도 이야기하고 했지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또 우리가 언제 또 같이 또 미국 또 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새끼야, 왜 여기 안 와? 나까지 왔는데.
그렇지.
또 그러면 또 이- 인천이 또 찾아갈 수도 있, 있을 거고 음, 우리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생각으로 예, 건강하게 살아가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하지. 말 잘한다. 오늘 왜 다들 말 잘하지? 네, 우정이 뭔가 해갖고 제가 에이아이한테 요즘 꽂혀갖고 한번 에이아이한테 야, 좀 우정에 대한 시 한번 좀 네가 창작해줘 해서
하는 날까지
연애합시다. 데이트하고 사랑을 느끼면서 오케이.
오케이.
자신 있죠? 자, 그런 의미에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마움 가득한 친구들. 아까 건강, 건강, 건강 지키면서 치매 걸리지 말고 운동 많이 하고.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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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이 건강이면 뭐 수억만이면 뭐 필요 있어. 그렇지? 어.
여러분 괜찮죠? 예.
자!
우리 청문회 화이팅!
아니야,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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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아니, 허리를 짚고 허리를 흔들 골반이 중요한 거야.
돼요, 돼요, 돼. 네, 네, 네. 내일, 내일 약속 있대.
들어가. 조심히 올라가.
조심해. 예.
할 수가 없어.
너처럼 누가
아, 이렇게 나도 나도 이게 있어. 이거 할 수가 없어.
가세요. 예.
네, 들어가세요. 송년이 송년인 거 아니야? 모임이래잖아.
아까 말리진 않잖아.
그렇지.
우리 우리 집사람도 그래. 내가 술 먹고 실수 무진장 많이 했잖아. 근데
너 기억할 수 있겠니?
오케이.
그럼 나도 오늘을 기억할게.
다음 시간 없어. 남아 있어.
야, 오늘을 기억할게.
다음 다음
우리 오늘을 기억하자.
그래, 오케이.
칠십이 가도 팔십 가도 구십이 가도.
오케이.
오늘을 기억하자.
이십삼 송년의 밤. 사십 대가 있다며.
내 배송해줄게.
야, 이십 대 바뀌었네. 이십 대 바뀌었네.
아, 이, 이 시대, 이 시대, 이 시대, 이 시대 노래봐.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준 사람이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싶어요.
어서 달려 가보세.
끝까지 정신 차리고 우리가 같이. 아, 우리 끝까지 정신 차려야 됩니다.
네.
세상 그걸로 충분해. 내 삶이 사랑하던 친구도 하나.